한 번이라도 이런 경험 있으면 괜히 이런 생각 들지 않아요? 어떤 카페를 갔는데 아, 누가 좀 나 좀 쳐다보는 것 같던데? 또는 지하철에서 아, 계속 눈 마주친 여자애가 있었는데? 아니다, 원래 포차 같은 데 가서 번호 따이거나 뭐 이런 경험 한 번이라도 있으면 샤워하고 거울 봤을 때 아, 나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내 얼굴 보면 실실 웃음 나오게 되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다가 이런 컨텐츠 찾아보고 어, 한 번 더 점검해볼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오늘은 남자가 잘생겼는지 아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려고 해요. 요즘은 어떻게 알아보는지 주변 여자 남자분들께 물어본 정보 다섯 가지 풀어볼게요. 혹시나 아, 잘생겼다는 얘기는 좀 듣긴 하는데 자신감이 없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외모가 증폭될 수 있는지까지 남겨볼 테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 알바 제의 받아본 적 있다. 요즘 사장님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말입니다. 제가 한 플랫폼에서도 이 글을 뽑아왔는데요. 알바 잘 뽑으면 매출이 달라진다. 여자분들은 피씨방 사장님들이 찾는다는데 남자분들은 카페, 팝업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뭐 주류 파는 것도 당연하고요. 여자 손님들이 그 남자를 다시 보러 오기 때문이란 말이 있는데요. 제가 아는 동생이 딱 이러더라고요. 언니, 내가 이태원 갔거든? 근데 골목 어디에 있는 바인데 그 남자 알바생 얼굴이 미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하고 다음 주에 또 가기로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한 가지 덧붙인 말이 아, 나 한번 디엠 보내볼까? 이 얘기까지 하더라고요. 딱 적극적인 여자분들이 잘생긴 남자 봤을 때 첫 번째 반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미팅 가자는 얘기를 듣거나 소개팅 해준다는 얘기를 잘 듣는다. 미팅 갈 때요, 물주분들이 돼서는 안 됩니다. 남자들 사이에서도 아, 와, 얘 잘생겼네. 여자들이 훈훈해야 할 잘생긴 깜이네. 막 이러잖아요. 그럼 친구들이 그 미팅 자리를 분위기 좋게 만들려고 꼭 그 친구를 끼더라고요. 이거 저 어렸을 때만 하는 줄 알았는데 요즘도 그렇다더라고요. 진짜 국룰인가 봐요. 그리고 소개팅은 여자분들이 물어보는지 보셔야 해요. 주변에서 가만히 안 놔두더라고요. 여자친구 있어? 아니 왜 너 얼굴에? 왜 없어? 소개시켜줄까? 이런 얘기도 엄청 듣고, 아니면 주변에 누군가와 엮어주려는 노력을 꽤 많이 합니다. 여러분, 남자가 남자 소개팅 해주는 거 말고 여자들이 소개팅 해주는지를 봐야 잘생겼는지 아는 겁니다. 그래서 연애 좀 해본 남자애들 있잖아요. 내 친구 중에 외모가 좀 괜찮은 솔로가 있다. 그럼 우선 여자친구한테 야, 내 친구인데 얘 어때? 이렇게 물어보고, 그러고 여자친구가 괜찮다고 하면 소개팅 꼭 가는 거죠. 세 번째, 아, 걔야? 이런 말을 들어봤다. 학창시절에는 뭐 수근거리는 게 느껴지잖아요. 그리고 뭐 대학생 친구들은 뭐 에브리타임 뭐 이런 데도 들어가기도 하고. 그런데 직장인 분들은 어떤 기준으로 내가 잘생겼는지 아는지 예시 남겨볼게요. 얼마 전에 이직한 남사친한테 들은 말이에요. 이 남사친이 좀 잘생겼다 이런 얘기를 듣는 친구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번은 물어봤죠. 야, 너는 어떨 때 네가 잘생겼다고 생각해? 라고 질문했더니 뭐 주변에서 듣는 것도 있겠지만 솔직히 말하면 회사 이직했을 때 많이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부서 배정받아서 가면 상사가 얘기하시거나 회식 자리에서도 여자분들이 아, 얘기 많이 들었다고, 그분이구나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이게 이십 대 때 들었던 아, 걔야? 이거죠. 야, 이번에 신입 중에 잘생긴 애 왔대. 이 소문이 퍼져가지고 들린다고 합니다. 네 번째, 요거는 살짝 존잘스트에서 나올 수도 있는 건데 깐머, 덤머에 대해서 느낌으로 얘기해준다. 야, 너는 아, 무조건 덤머해라. 좀 얼굴 좀 가려라. 이렇게 얘기 듣는 분들도 계실 텐데 잘생기면 깐머, 덤머에 대해서는 이런 얘기를 듣습니다. 오빠, 덤머하니까 귀엽다. 전에 깐머했을 때는 되게 섹시해 보였는데. 이렇게요. 왜 여자들이 오빠 나 오늘 머리 어때? 나 좀 바뀐 거 없어? 이 질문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자들은 미세한 변화 속에서 분위기를 읽어요. 그리고 그 분위기를 보고 아, 이 남자 잘생겼다 이런 느낌을 캐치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깐머 덤머에 대해서 어떠한 얘기 없이 그냥 느낌만 얘기를 한다? 그럼 나 좀 생겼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거 잘 캐치해 두셨다가 남자분들은 분위기에 맞게 깐머 덤머를 선택하시면 되겠죠? 다섯 번째, 여친한테 오빠 다른 여자 앞에서 이런 건 좀 하지 마 라는 얘기를 들어봤다. 솔직히 여자친구 적당한 질투 귀엽잖아요. 이렇게 말하는 거 되게 귀엽게 봐주시면 되는데 내 남친의 그 모습이 너무 잘생겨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남자친구가 이런 행동을 했을 때 다른 여자가 매력적으로 보고 반할까봐 괜히 불안해하면서도 질투하는 거죠. 이런 생각으로 여자친구가 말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외에도 정말 여러 가지가 있죠. 뭐 기생오라비 같이 생겼다라고 들어야 된다는 거 아니냐, 연예인 누구 닮았다고 들어야 되는 거 아니냐 등등. 그런데 여러분, 이거 알고 계신가요? 여자분들의 이런 반응 대부분이 내 눈에 잘생겼을 때 나온다는 사실이에요. 많은 분들이 무조건 존잘이어야 이런 얘기 듣는 거 아니냐 하시는데요. 오늘 제가 예시 들은 것 중 잘생겼다 얘기 듣는 친구도 어떤 느낌이냐면 훈훈스트예요. 여자들한테 솔직히 야, 객관적으로 잘생긴 남자 보면 어떤 반응 나와? 라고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하는 말이 아니 살면서 잘생긴 애를 화면 빼고 봤어야 얘기를 하지 라고 합니다. 그래서 야, 너 남자친구 잘생겨서 만났다며 라고 되물어보잖아요. 그럼 내 눈에 잘생겼으니까 만났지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자들이 잘생겼네 라고 말을 하는 건 정말 티비에서 볼 수 있는 존잘인 분들만 잘생겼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일상적으로 보면서 아, 저 남자 분위기 미쳤다, 보여주는 그 모습이 미쳤다 라고 했을 때 아, 저 남자 잘생겼네 라고 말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런 기준으로 여자가 봤을 때 남자가 잘생겼는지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첫 번째, 알바 제의를 받아본 적이 있다. 두 번째, 미팅 가자는 얘기를 듣거나 소개팅 해준다는 얘기를 꽤 많이 듣는다. 세 번째, 아, 걔야? 들어봤다. 네 번째, 덤머 깐머에 대해서 느낌으로 얘기를 해준다. 다섯 번째, 여친한테 오빠 이런 행동 다른 여자 앞에서 하지 마 라고 들어봤다. 이렇게 나누어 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잘생겼는데 자신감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도 얘기 나누겠다고 했잖아요. 잘생김 증폭시키는 방법이라고 정의하고 가보자고요. 제 주변에 이렇게 다섯 가지가 해당됐던 사람인데 이십 대 후반부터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솔직히 말해서 이십 대 때는 어디 가서 잘생겼다라는 얘기를 들으면 우쭐이 됐다는 거예요. 솔직히 그렇잖아요. 아, 외모가 다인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어깨가 뻥 들어가는 시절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언제 일 차 무너지냐 하면 취업하려고 했을 때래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다니는 회사가 별 볼 일 없다고 생각했을 때. 그리고 세 번째는 친구가 나보다 잘 나갈 때. 결혼을 뭐 했거나 아니면 자산이 나보다 더 많다고 생각이 들거나 이럴 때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와, 나 지금까지 뭐 하고 살았지? 라는 생각도 들고 얼굴만 믿어서 이렇게 왔나? 라고 싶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억장이 무너진 시절이 있었대요. 근데 요즘은 한편으론 잘생겼는데도 너무 잘 나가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사업으로 성공한 건 물론이고 결혼까지 잘해서 닮고 싶은 그 형한테 물어봤다는 거죠. 방법을 알려줬는데요. 첫 번째, 남이 해주는 칭찬만 갖고 자신감을 채우지 말라. 두 번째, 칭찬에 대해서 부정하지는 말되 꼭 내면적인 요소에 대한 것도 물어봐라. 세 번째, 이걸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꼭 찾아라. 네 번째, 내적 요소의 칭찬이 드러날 수 있도록 만들어라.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나이가 들어갈수록 우리는 분위기를 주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라고 말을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이 말이 정말 멋있게 느껴진 부분이 뭐냐면 그분의 과거에 살아왔던 모습 플러스 미래에 살고 싶은 모습, 이 두 가지가 한 번에 느껴지는 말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서 저도 어렸을 때 왜 이렇게 예뻐 보이는 거에만 생각을 했을까? 외모적 칭찬에만 왜 이렇게 목숨을 걸었을까? 이런 생각들을 뒤돌아보게 하더라고요. 외적인 요소가 나한테 전혀 도움이 안 된다는 말은 아니지만 이 자체만 가지고 신경을 썼을 때 내 모습을 돌아보니까 저는 이것 말고는 갖출 수 있는 매력이 없다고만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런 생각들이 계속히 차곡히 쌓아가다 보니까 나중에는 내가 안 예뻐 보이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감만 무척 커졌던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을 깨닫고 나서 저는 사람들이 해주는 칭찬에서 키워드를 찾기 시작했어요. 너는 말을 잘한다, 신뢰감 있게 한다, 이런 내적인 요소들을 말이죠. 그리고 여기에서만 그치지 않고 정말 내가 봤을 때도 어, 이게 확신이 들게 내 키워드로 만들려면 어떤 노력들을 해야 되지? 이걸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을 더 갖추면 좋을까? 라는 부분에 포커스를 맞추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계속 하나하나씩 차곡히 쌓아가다 보니까 외적인 요소 외에도 정말 매력을 갖춘 사람들이 많구나라는 것도 느끼기도 했지만 제 스스로도 아, 정말 나이가 들어서 분위기 자체가 멋있는 사람? 이 자체가 잘생겨 보일 수 있는 사람들은 이걸 차곡히 쌓아놓고선 있었구나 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 영상 보시는 분들 중 내가 지금 잘생겼는데 자신감이 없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더더욱 내가 가진 내적 요소를 키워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아직 외모에 대해서 자신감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기초적인 거 다룬 영상 태그해 둘 테니 꼭 보시고요. 그럼 저는 이제 다시 전자책을 써보러 가야 되는데요. 일월 말 오픈 예정인 전자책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에 있는 신청폼에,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상담 신청폼에, 그리고 이번 영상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싶은 분들 의견이 있다면 그것도 댓글에 남겨주세요. 내 가치에 이해해서 관계가 만들어진다. 오늘도 햅히은이 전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